그 부총리께 묻겠습니다. 장관 임명권은 대통령이 갖고 있습니다. 야당이 갖고 있는 거 아니죠. 대통령께서 직을 걸고 최선을 다하라고 어, 했기 때문에 에, 뭐 부, 부총리하고 저 정책실장하고 틈새를 벌리고 또 무슨 저 에, 책임론을 거론하고 이런 데 휘둘리지 마시고 장관 하시는 소임을 책임있게 해서 결과를 잘 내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집권한 지 지금 일 년 조금 넘었는데 일 년 만에 에, 이 경제 구조 개혁의 성과를 낸다는 것도 어불성설입니다. 근데 저는 뭐가 문제라고 보냐면 소득주도 성장을 내걸고 집권을 했는데 그러면 그 어, 중요 어, 책임자가 어, 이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가용할 수 있는 모든 툴을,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또 이 소득주도 성장, 공정성장, 그리고 혁신성장을 톱니바퀴처럼 잘 굴리고 이렇게 해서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지금 야당들이 기승전 최저임금 인상이에요. 최저임금 인상 안 하거나 좀 적게 했으면 경제 싹 풀립니까? 이건 무리한 주장이거든요. 그런 데 대해서 자신 있게 장관으로서 소신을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곁을 주고 갈팡질팡하니까 그냥 통째로 지금 그 무리한 주장들이 정치 공세가 더 강화되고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저는
그럼 얘기, 제가 좀 더 말씀드리고 종합적으로 이야기하세요. 지금 사상 최대로 지금 격차가 벌어지고 있고, 그리고 국민의 절반 이상이 소비 여력이 없는데 도대체 어느 기업이 마음 놓고 투자를 할 수 있느냐 물어보세요. 응? 그래서 저소득층 뒷받침해서 소득 여력을, 소비 여력을 만들어야 그것이 성장 잠재력을 키우는 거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시라고요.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도 하는 거예요. 근데 최저임금 인상만 가지고 안 되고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그 가장 큰 부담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이 그 이상 그것을 상쇄할 수 있는 그 이상의 대책이 강력하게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런 경제민주화 조치가 지금 뒷받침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어, 후유증이 드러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중소기업 자영업자들이 최저임금을 감당하고 그 이상으로 어, 그 어, 소득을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이 뭡니까? 어? 다 나와 있잖아요, 지금. 어? 건물주의, 저 조물주의 건물주라고 해서 상가임대차 보호법 왜 국회에서 해, 처리 안 해주냐 물어보세요. 왜 발목 잡고 있냐. 그리고 지금 중소기업들이 가장 힘들게 생각하는 게 단가 후려치기인데 하도급법 개정해 주세요.
또 대리점, 그리고 뭡니까, 저 가맹점, 그 갑질 해결하게 단체 구성권도 좀 법으로 보장해 주세요. 그 법으로 나온 지 법안 제, 저 제출된 지가 얼마나 됐는데 지금 야당들이 발목 잡아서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란 말이에요. 어? 그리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시간을 주시면은 이 결과를 가지고 평가를 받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볼 때 우리 장관께서 어, 뭐 두, 두루두루 다 그 조정해서 가시려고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보기에는 뭐 곁을 많이 주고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어, 소신도 어, 좀 흔들리는 것 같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저는 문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 점에 대해서 말씀해 보세요.
저는 갈팡질팡한 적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어, 제가 뭐 능력이 부족한 점은 있을지 몰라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경제 정책에 대한 소신과 어, 그 소신에 대해서는 변함없이 일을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소득주 성장의 그 여러 가지 얘기에 대해서 그 저도 기본적으로는 동의하지만 또 좀 다른 생각도 있습니다.
어떤 점이 다릅니까?
어, 예를 들면은 지금 어, 소득주 성장이 그 취약층의 소비 여력을 늘려서 성장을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맞는 말씀인데 저는 그것보다 그
그러니까 장관의 지금 그런 그, 이, 저 답변 태도가 여러 오해를 준다고 보는데요. 그게 전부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지금 정부가 그것밖에 한 게 없잖아요. 소득주 성장의 구성 내용은 많지만. 그래서 이제 일부 한 거다. 나머지 다 세팅해서 가겠다.
아니요, 제 말뜻은 그, 아니요, 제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 소득주 성장에서 예컨대 어떤 특정한 정책이 일부고 이 소득 주도 성장은 여러 개의 정책의 패키지라고 하는 걸 어제 제가 기에서 여러 번 기지, 아, 저 얘기를 해서 여러 차례 얘기를 했는데 제 포인트는 그게 아니고요. 어, 소득주 성장에 저는 첫 번째 제가 생각할 적에는 그 정책 목표는 그 우리 경제 사회 구조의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걸 생각합니다. 어, 소득 분배, 양극화, 계층 이동 단절 이런 것들.
저 장관이 그, 저, 제 말뜻을 제대로 이해를 못 하시거든요. 그게 뭐, 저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게?
아니요, 그러니까 제 말씀 좀 더 들어보시죠.
야당 이야기하는 거, 여당 이야기하는 거 다 하나씩 이렇게 걸고 넘어져야 균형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소득주도 성장의 취지에 대해서 확고하고 분명하게 자신 있게 밀고 나가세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런 뜻이 아니라니까요.
이제 조금 이따가 좀 이따 더 이야기하시죠.
아니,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한, 한 가지가 더 있어서.
아니, 그리고 제 말씀 들어주셔야지 혼자 말씀하십니까?
예, 예. 아니, 요거 좀 하고 나서 또 말씀하세요. 제가 이거 꼭 오늘 지적을 좀 하려고 해서 그런데요.
어, 소득주 성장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뭐, 어, 이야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주문을 드리는 거고, 그 이천십팔 년 예산 편성부터 국정원 예산을 안보비라는 이름으로 비목을 신설했잖아요. 어, 이렇게 하신 이유가 제가 잘 납득이 안 가요. 왜냐하면은, 어, 안보비 편성 지침을 보면은 국정원 예산 투명성을 저해하는 기준을 만들어준 거 아닌가, 좀 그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어, 그동안의 특수활동비와 별반 차이가 없어요, 취지가. 자세히 보니까 뭐가 더 들어가 있냐면은, 어, 이 기능 유지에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에 직접 소외되어 있는 것이 아닌 운영비, 사업비 같은 것을 더 어, 특수활동비 용도로 쓸 수 있도록 허용한 게 이 안보비 기준이더라고요, 보니까. 어? 근데 국민들에게 국정원은 아직까지 음지의 권력기구고 또 국민과 신뢰와 사랑을 받으면 많은 혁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 없이 이렇게 안보비를 편성하고 또 그런 지침을 주어서 그 모든 권한을 국정원에 줘서 이게 괴물을 키우는 꼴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여튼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오히려 저는 저 국정원 특수활동비에 대해서도 비공개로라도 보고를 하고 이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는 것이 방향이라고 보는데, 지금 어, 안보비 지침은, 안보비 설정은 정반대 방향이란 말이에요. 그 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예, 위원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연이 있는 게 현재 사실 그 우리 국정원법이나 예산에 얘기하는 특별조치, 특별법 그 따르면은 국정원 예산은 원래 그 전체 그 내역, 내역이 없이 총액으로 편성하게 돼 있고요. 그 총액으로 편성하게 돼 있는 게 총액 안에는 인건비도 들어갈 수 있고 시설비도 들어갈 수 있고 운영비도 들어갈 수 있고 그야말로 지금 다른 일반 부처에서 사용하는 특수활동비 같은 것도 들어갈 수 있고 업무 추진비도 들어가, 이게 굉장히 다양한 경비가 전체가 그냥 그 총액으로 편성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종전에 특수활동비라는 비목으로 지금 예산을 편성했었지만은 특, 일반 부처의 특수활동비와는 다른 그런 그 사실은 경비 성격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국정원의 그 이 예산, 국정원의 예산에 맞는 그런 비목을 새로, 왜냐면 그걸 똑같이 특수활동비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국가 안보라든지 이쪽 관련 경비인데 일반 부처의 그 특수활동비도 꼭 마치 국정원 경비처럼 국정원의 예산처럼 그렇게 집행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걸 분리해내서 일반 특수활동비는 이제는 그 집행 내역도 뭐 작성을 하도록 하고 감사원이 들여볼, 들여다볼 수 있도록 해주고 대신 이제 종전에 국정원이 쓰던 그 특수활동비는 이제 그 안보활동비로 해서 별도 비목으로 분리해낸 그런 겁니다. 예.
취지는 알겠는데
근데 근본적으로는 예, 예, 위원님 말씀 취지는 알겠는데 근본적으로는 그 법에, 법에 관련된 사안입니다.
운영비, 사업비 이런 수단이
그 저 우리 국, 어, 국가정보원법에 예, 아, 아, 그거 법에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법에서 그걸 그 총액으로 편성하고 총액으로 집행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배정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세부 지침을 보고 보니까 기가 막혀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있는데요.
네네, 네네.
다시 제가 제기하는 건 나중에 다시
나중에 예 다시 한번.
위원장님 허락해 주신다면 제가 짧게 우리 심 의원님 말씀에, 예, 그, 뭐 이게 굉장히 좋은 토론거리고 또 긴 시간을 요하기 때문에 제가 길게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장관, 네, 답변하시죠. 네.
짧게 말씀드리자면은, 그 소득주 성장을 그 지난번 기재위에서도 그 다른 의원님 말씀 계셨습니다만, 성장 담론하고 바로 연결시키는 것에 대한 오해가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심 의원님 말씀하신 거엔 저도 그 대부분 동의하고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경제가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어, 말씀하신 그런 부분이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 그것만으로 될 수 없는 것들, 또 많은 분들이 그것만으로 성장과 연결되는 성장 담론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약간의 그 네이밍 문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것 때문에 야기되는 그 어, 외람된 말씀이지만 이 비생산적인 토론이 너무 많은 것 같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요컨대 저는 우리 경제가 지속 가능한 경제로 가기 위해서 심 의원님 말씀하신 어, 또 저는 그것을 일차적으로는 우리 사회 경제 구조의 문제 해결, 장기적으로는 그것들이 취약계층이나 어려운 분들의 그 소비 진작이나 또는 중산층 확충 이런 측면에서 저도 동의를 하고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이것만으로 경제가 지속 가능하게 성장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또 다른 측면에 뭐 혁신 성장이 됐든 또는 그걸 받쳐주는 그 공정경제 이런 것들이 같이 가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어, 어떤 정책이든지 그런 정책들이 어, 조금 다른 dimension입니다만은 우리 시장과 또 일반 경제 주체의 어떤 수용성이나 또는 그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 심의원님 말씀하신 것과 뭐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다고 어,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심의원님 그걸 오늘 강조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조금 좀 다른 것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기회 되면 조금 같이 한번 토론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부총리가 말씀하신 거는 저한테 답변하신 일이 아니라 그런 걸 고려해서 경제부처에서 계획을 세우고 집행을 하시면 될 일이에요. 그걸 가지고 무슨 그 이런 논쟁, 그 소득주도성장 이름을 그 정책을 채택하는데 정부 우리가 집행했습니까?
아니요, 근데 이제 말씀 중에
그러니까 그것을, 그것을 가지고 자꾸만 논란을 일으키기보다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면, 그런 좋은 생각을 갖고 계시면 그에 걸맞는 정책 수단을 동원하고 또 정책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결과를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말씀 중에 뭐 갈팡질팡이라든지 또는 어, 여기에 대해서
예, 이제 정리해 주세요. 네, 네.
그건 제가 보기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